목사님이 옥스퍼드 졸업한 후 국교회 사제로
여기는 존 웨슬레 목사님이 옥스퍼드를 졸업한 다음에 국교회 사제로 임명되어 목회했던 곳입니다. 처음으로 목회했던 곳이네요. 그리고 이곳은 아버지인 사무엘 웨슬리 목사님이 담임이었고 존 웨슬리 목사님은 부담임으로 목회를 이어갔던 곳이기도 합니다. 존 웨슬리 목사님은 준회원으로 사제를 받고 정회원 사제를 안수받기까지 1727년부터 1729년까지 시무했던 교회입니다. 한 2년 됐네요. 웨슬리 당시에는 루트 교회라고 했는데 지금은 성 판그라스 교회라고 불리웁니다. 한번 교회를, 그런데 판그라스 교회라고 부르긴 하는데 교회가 운영되는지는 모르겠네요.
하나님과의 만남도 이루어졌던 사실을 알 수 있다. 1720년 첫 여름에 차터하우스를 떠나 옥스퍼드에 있는 크라이스트 처치 대학에 입학을 하였다. 그는 언술에 있어서도 뛰어났고 작문에도 상당한 소질을 소유하게 되었다. 1724년 웨슬리 위험해요.
같은 두각을 나타내게 되었다. 야외 설교에 참여한 많은 신자들은
맘대로
In a quarter of a mile, make a slight left turn onto Battle Green and then turn right.
웨슬레의 설교를 듣고 울부짖기도 하고 소리를 지르는 이도 있었고 심한 경우에는 네?
거기에서 있었던 일들이야.
네.
심한 경우에는 실신하는 이도 있었다. 물론 퀘이커 교도들은 이러한 현상을 조소적인 태도를 가지고 보았다. 하지만 이러한 일들은 모두 성령의 인도하심에 의해서 이루어로부터 이단자라는 격렬한 말을 들었다.
Make a slight left turn now.
하지만 웨슬레는 끝까지 자기는 영국 교회에서 분열되어 나오지 않았다고 말하였다. 또한 영국 교계에서는 웨슬레를 비난하는 동정하는 소책자들이 무수히 쏟아져 나왔다.
Turn right now.
그러나 웨슬레는 끝까지
여기는 웨슬리 목사님의 기념교회입니다. 저기 동상이 있는데 저기는 웨슬리 목사님이고요. 우리 예전에 여기 들어갔었지 안에.
네, 다 앉아서 예배에 참석하고 가는.
진짜로?